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개혁국민신당 공동대표 박세준입니다. 총선 출마 동기는요, 이 표에서 보시다시피 표백제, 발색제, 이 식품 첨가물을 연간 이십사 점 육구 킬로그램을 먹게 하는데요. 이 식품 첨가물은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 얼마 전 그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육류 가공식품을 발암물질로 발표했습니다. 일 급 발암물질로 발표했는데요. 이런 것을 먹으니까 우리가 먹은 음식이 장에 가서 소화 흡수가 되지 않고 나를 지켜주는 균이 죽고 또 몸속에 쌓여서 우리가 오이시디 평균 두 배가 넘는 질병공학이 됐습니다. 이 표는 오이시디가 작성한 표인데요. 질병 증가율과 또 환자 증가율이 오이시디 평균이 사인데요. 예, 우리는 팔 점 육이나 되는 두 배가 훨씬 넘는 질병 증가율로 매년 그 비만, 아토피, 당뇨 모든 성인병이 매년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면역력을 올리면 치료되는데 면역력을 올리는 물질은 오직 식품밖에 없습니다. 근데 식품의 효과를 말을 못하게 하는 규제가 있습니다. 이 황당무계한 규제로 지금 우리 국민들이 그 생명이 짓밟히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약으로 등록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전혀 부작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말을 못하게 해서 또 구 세 미만 어린이 두 명, 열 명 중에 두세 명 정도가 밤에 아토피로 막 긁습니다. 아토피가 치료되는 물질이 있는데 말을 못하게 해서 그 정보를 몰라서 지금 아토피로 앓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의 생명을 정부가 짓밟고 있다. 난 강하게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십이 년 대선에서 박근혜 대통령 후보께서 국민행복시대를 정책을 내놓았습니다. 저는 그 국민행복시대 정책을 발표를 보고 아주 춤을 췄습니다. 국민 건강 없는 국민행복시대는 없습니다. 그래서 바야흐로 때가 왔구나. 이래서 제가 의료보험 삼분의 일만 납부해도 남는 국민행복시대 정책 제안이라는 책을 써서 새누리당과 대선본부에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도 무용지물이 됐습니다. 그래서 대통령께서 당선된 이천십삼 년 삼월 달에 이런 광고를 냈습니다. 박근혜 정부에 드리는 국민행복시대 정책 제안. 이 속에 치료해주는 정책보다 치료하는 방법을 알려주라. 잘못된 식품정책을 개혁하라. 또 병원 불치병도 말 못하게 하는 이 황당무계한 규제를 풀어라. 그러면 일 년 이내에 의료보험 삼분의 일만 납부해도 남는 국민행복시대가 된다. 이런 과학적 증거를 담아서 여기다가 광고를 했습니다. 조선일보, 중앙일보, 많은 신문에, 여덟 개 신문에 광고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무용지물이 됐습니다. 식품 속에 병, 병을 만드는 발암물질, 일 급 발암물질을 넣어서 식품을 청소년한테 먹게 만들고 병난 환자들한테 치료도 못하게 말을 못하게 하는 이 정책, 이것이 이 기재로 건설이 됐다. 이런 내용을 이렇게 썼습니다. 이런 광고를 하니까 식약처가 저를 과대 광고로 고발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과 삼 범이 됐습니다. 노벨상을 타야 할 발명으로 전과 삼 범이 되었다. 제가 정치권에 입문하게 된 동기가 있습니다. 메르스가 왔습니다. 메르스를 기회로 국민행복시대 건설을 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메르스를 기회로 국민행복시대를 건설하자. 왜 메르스를 기회로 되느냐? 이때 우리가, 우리 국민들이 면역력을 어, 어떻게 높이는지 알려주면 메르스, 에볼라, 신종플루, 그 어떤 바이러스도 침범할 수가 없습니다. 약으로는 면역력을 높이는 약이 없습니다. 오직 음식, 천연 영양소가 내 몸속에 들어가서 내 몸 전체 공급이 돼야 장내 유익한균이 분해한 효소가 몸속에 흡수되어야 면역력이 증가하는데, 이것을 여기다가 구구절절 호소했습니다. 이렇게 백삼십오 번을 광고했는데 아무도 응하는 정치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치에 나서야 되겠다. 누군가는 말해야 되겠다. 설사 이게 받아들이지 않더라도 많은 국민이 알도록 하면 개혁되지 않겠느냐 하는 희망으로 제가 내년에 대선도 출마할 생각입니다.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건 아닙니다. 내가 출마해서 이 잘못된 식품정책과 의료정책 또 규제를 전 국민이 알도록 내가 소리치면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반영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대통령 출마도 생각했던 것입니다. 예, 저희 개혁국민신당의 첫 번째 공약으로 의료민주화를 제가 말씀했는데요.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 앞에, 죽어가는 사람 앞에 무슨 제도가 필요합니까? 막말로 살인하지 않고 강도짓 하지 않고 그 외의 방법, 어떤 수단을 써도 환자가 치료가 되어야 하고, 근데 우리 한국은 이 칠십 년 역사밖에 안 된 항생의학을 보호하기 위해서 사람을 살리는 오천 년 역사가 쌓인 근본의학을 말살시켰습니다. 부작용 없이 치료되는 물질이 약으로 대접받는 그런 상식이 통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는, 저희 당에서는 어, 의료민주화를 제일 번으로 그 공약한 것입니다. 개혁국민신당의 두 번째 공약은 경제를 초고속으로 발전시키겠다는 말씀인데요. 어, 경제의 싹은 발명입니다. 발명을 해야 기술이 생깁니다. 또 기술이 있어야 창업이 되고 또 고용이 창출됩니다. 근데 한국은 발명가가 전부 다 망하는 발명 정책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그 출원 건수가 세계 삼 위입니다. 인구수 비교하면 세계에서 가장 머리가 좋습니다. 그런데 이 잘못된 경제정책으로 발명가가 망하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부흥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명가가 부자되는 정책을 저는 저희 당에서는 열심히 펼쳐서 정말 국가의 경제의 싹을 틔우고 그 싹을 크게 키워서 전 국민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정책을 제가 펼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저희 당에서 세 번째 그, 어, 내거는 공약은요, 정당 정치 해체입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다 국민 여러분께서 보시다시피 정당 정치를 하니까 동물국회가 됐습니다. 그 동물국회를 해소하기 위해서 국회 선진화법을 만들, 만드니까 어떻게 됐어요? 식물국회가 됐습니다. 이제 정당 정치는 우리 한국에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 이미 확인됐습니다. 확인되고 또 확인됐습니다. 어떻게 되냐? 국회의원 각자가 의안을 발의하면 오십일 명이 찬성하면 바로 입법이 돼서 국가 발전에 기여하는 이런 방향으로 가면 삼백 명 국회의원이 생각이 다 한 곳으로 좋은 의견으로 발전돼서 어, 국가가 크게 발전할 것으로 믿습니다. 저희 당의 네 번째 공약은 그 지방자치단체 해체입니다. 지금 지방자치단체가 없고 남북한 대치도 없고 이념전쟁도 없고 노사분규도 없는 중국이 지금 기술력이 우리와 맞먹게 지금 와 있습니다. 그들과 우리가 전쟁을 하려면 하나가 돼서 싸워도 우리가 살지 맛집니다. 이 지방자치단체로 하나를 모아서 무한 경쟁, 국가 경쟁 시대에 살아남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에서 어, 지방자치 해체를 하고 중앙정부가 통제하는 시스템으로 가야 되겠다 하는 것이 저희 당의 생각입니다. 저희 당의 그 다섯 번째 공약은 대통령 중임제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농사를 져봐도 최소한 이, 삼 년 실패를 해봐야 농사를 짓습니다. 그런데 대통령 단임제, 이건 조금 배우다가 할만하면 레임덕 가서 그만두고 또 대통령을 선출해야 되고, 이 악순환을 우리 후손한테 절대 줄 수 없습니다. 예, 유권자 여러분에게 간, 간곡히 예, 당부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정말 이 나라 우리 후손에게, 우리 자손에게, 손자에게 어떤 나라를 물려줘야 될지 잘 판단하셔서 이번 그 사 일삼 총선에 기권 없이 모두 나오셔서 투표해 주셔야 국가의 내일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